너가 유튜브 채널에서 전달하고 싶은 바가 종교를 만들고 싶은 거랑 뭐가 달라? 삼촌이랑 지난주에 돼지국밥을 먹으면서 이야기하다가 삼촌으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때 저는 삼촌의 그 질문에 대답을 못했어요. 왜냐면 맞는 말 같았거든요. 그날은 오랜만에 삼촌을 만난 날이었어요. 근황을 얘기하다가 제가 팟캐스트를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냥 함이라고, 그냥 제 얘기를 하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다고요. 삼촌이 물으셨어요. 너 생각을 사람들이 궁금해할까? 누가 궁금해해? 그리고 그 질문이 나왔죠. 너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만 그렇게 전달하고 싶은 거면 종교를 만드는 거랑 뭐가 달라? 너의 생각을 사람들에게 전파만 하고 싶은 거면 그게 종교를 만드는 거 아니야? 할 말이 없었어요. 삼촌의 말씀대로 제 생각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생각만 나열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동시에 저에게는 반발심도 들었어요. 삼촌이 해주신 말씀을 저도 분명 생각했었는데 그런 거 다 생각하면 시작도 못할 것 같아서 저는 일단 시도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다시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두려움으로 끌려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답답했어요. 삼촌은 그저 제가 유튜버들의 빛나는 모습만 보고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요. 근데 저는 삼촌을 이해하기도 해요. 진심으로 걱정해서 하시는 말이고 실제로 현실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것들이니까요. 저는 그런 현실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것들에 대한 모든 답을 찾기 전에 일단 이미 시작했어요. 빠르게 실패하기라는 책을 통해서도 연기 수업을 참여하여 배우면서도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일단 행동하라는 걸 깊게 느꼈었거든요. 삼촌과의 만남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왜 내 첫 영상을 보고 그렇게 좋아했을까? 사람들은 시도하고 배워나가는 과정을 보고 싶어하는 건 아닐까? 저처럼 시작 못하던 사람들도 제가 시작하는 것을 보면서 시작해보는 거 괜찮다고 용기를 얻고 싶지 않을까?
그래서 팟캐스트 말고도 실제로 무언가를 시도하는 것들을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맞는 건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제가 어떤 것들을 시도해야 할지도 명확하지 않거든요. 삼촌과 대화하면서 느낀 건데 두려움은 한 번 넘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찾아오는 것 같아요. 스스로에 대한 의심이든 다른 사람으로부터 들려오는 현실적 조언이든 그때마다 저는 또 이겨내야겠죠? 삼촌이 물으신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은 아직 없어요. 어쩌면 삼촌 말씀대로 저한테 효율적인 것들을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일단 해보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오늘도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